어떤 그 유치원생을 이렇게 데리고 그, 그 저기 어딜 지나가면 아침에 되면 부모들이 손잡고 유치원을 이렇게 보내더라고. 차를 타고. 근데 지금의 육생다리 경쟁이 유치원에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진짜 유치원도 공립이 있고 사립이 있고 또 뭐야 뭐 그, 그 유치원 비슷하게 그 서민들이 다니는 그런 데가 있는데, 어떠한 유치원을 다니느냐에 따라 갖고 자기의 어떤 사고가 크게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건 천만의 말씀이걸라. 좋은 유치원 다니면 결국은 뭐야? 좋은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를 넣고 졸업을 하면 일류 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때부터 일류 기업을 다니기 위한 시험의 발판대에 들어선 것이죠. 자기 이념은 없습니다. 불행한 노릇입니다. 이게 벌써부터 교육이 이러한 가치를 가지고 나가는데 자기 자아 실현을 위해 꿈꾸는 세대가 있을까요? 우리 아날로그 세대는 그렇지 않아요. 너무나 없는 세대였기 때문에 자아 실현을 위해 꿈을 꿨고, 또 아날로그 세대들이 나름의 기업을 일으켰어요. 그 일으킨 기업으로 이제 일할 수 있는 인재를 등용해 나가는 게 아날로그 세대인데, 그래서 아날로그 이 베이비 부머가 그만큼 이념적, 사고적, 철학적, 자기 가치적 트렌드를 올바르게 세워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 지금 아날로그 세대가 그거를 세우질 못하고 오로지 네 와 이런 만큼 돈 줄게, 돈 갖고 멋지게 살아, 이런 식의 육생량과 육생량만의 교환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것에 있어요. 돈만 있어서 멋진 삶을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물론 아주 서울의 그 뭐 그 시티팔레스 그런데 그, 그 주상복 아주, 그리고 뭐 몇십억짜리 그, 그 외제차도 뻔나게 타고 나고, 또 아주 옷도 뭐 그 명품 브랜드 입고 다니고 참 좋지. 음식도 진짜 오 성급 육 성급 호텔에 들어가고 뭐 스테이크나 잘라 먹고 하면 참 좋고, 클래식 음악이나 들으면 참 좋지. 그 생활이 얼마나 갈까요? 계속 그 생활 칠 개월만 한번 해보십시오. 질려서 못합니다. 네 그렇게 사는 거나 서민들이 그렇게 사는 거나 별다르질 않아요. 가치적 사고적 철학이 없기 때문에.
돈으로 될까요? 그런데 그 돈 많은 이들은 가정에 불화가 없는 줄 알아. 병자도 없고 정신병자도 없고 자폐증도 없고 그 다운증후군도 없고 교통사고 나서 죽는 이도 없고, 어? 그 치매도 안 걸리고 기타 등등의 모든 일들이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이 더 많은 일을 겪고 살아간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만한 높은 자리에 운용의 주체로서의 운용의 주체의 행위를 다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 물론 너희보다 육성량이 높고 너희보다 사회적 지위가 높아 밑에 있는 이들은 이 높이 있는 이들의 생활상을 하나도 모릅니다. 밑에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만큼 담벼락이 높이 쳐져 있어서 그 들여다보지 못할 뿐이지, 담벼락 넘어 들어가 그 가정사를 알면 안 하느니 못할 거예요. 여기에 우리 찾아오신 도반님들 맨 처음에 겁나게 막 찾아오는데 알고 보면 힘들어. 왜 그리도 그러한 몸집으로 오는지 모르겠어. 그게 그들의 자존심이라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들의 허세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법이라 할 수 있는 것인데, 사실 그 생활의 그 지적으로 높이 올라가면 올라가서 그런 일들은 자존심이고 생명입니다. 죽어도 안 비춰줘요. 나의 내면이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만큼 심각한 삶의 간섭을 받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런 일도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으로 보이겠지만 하층이나 중층보다 더한 그 고통의 압에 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상호 면접은 반드시 봐야 되는 것이죠. 내가 이 유튜브를 하고 나름의 인생의 법안과 육생의 법안, 그것을 가로놓는 게 정신양이라 부르짖고, 아쉬운 자와 이로운 자가 만나서 살아가는 게 사회라 제가 부르짖지만, 나에 대해 가치적인 면, 철학적인 면, 사상적인 면, 이념적인 면이 얼마나 올바르게 섰고 얼마나 가치가 있고, 또 아는 만큼의 너의 성품이 일을 해낼 수 있는가 없는가까지도 면접을 봐야 되는 게 아쉬워 찾아오는 우리 도반님들입니다. 아니면 가세요. 시간 허비하지 마시고 더 좋은 그러한 스승이 있다면 그 스승 밑에 들어가 그 가르침을 배워서 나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더 이상 시간 허비하지 마십시오. 삼 년이 지났는데도 내 생활에 변화가 없다. 칠 년이 지났는데도 내 생활에 변화가 없다. 십 년이 지났는데도 내 생활에 변화가 없다면 이론만 있지 실제 할 수 없는 모순적인 법안이고 또 모순적인 법이라 힘들어지는 것이죠. 우리 조선 오백 년의 유교적 사상이 말로는 그럴싸하지만 과연 인간의 삶을 그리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를 되돌아봐요. 그는 개체이자 주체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게 인간이고, 개체이자 주체적 삶을 살아가기 위한 삶을 살아가고자 우리는 노상, 나의 주체적 삶을 살아가기 위한 곳에 눈을 돌리고 있어요. 그것을 보장해 주는 곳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말만 있고 행위가 어려운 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의 차원도 많이 논하고, 보이는 이승과 보이지 않는 저승의 차원도 많이 논하고, 또 음과 양의 논리를 많이 논하지만 말만 그럴싸하지 진짜 그 행위를 다하며 살아가기 어렵다면 그건 논리인 것이죠. 이론에 불과한 것이지 실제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도 실제 하는 이 보이는 삼라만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상만 쫓아요. 실제 하지 않는, 또 그리 살아갈 수 없는 이상만 쫓기 때문에 허물을 알고 허망을 알고 그, 그로 인해 실망하는 거고 그로 인해 좌절하는 겁니다. 이제는 바로 알아야 할 것은 나를 이끌어 가는 것은 운용의 주체라. 이 운용의 주체 중에서 제일 좋은 또 제일 최상위에 올라 있는 게 정신적 차원의 지도자라. 이를 만날 수 있느냐 없느냐. 또 만났다면 저 양반의 성품으로서 이 법이 앞으로 펼쳐질 것인가, 이대로 살아가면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분별은 본인의 몫인 것이고, 또 스승은 분명하게 이 분별을 깨우쳐 줍니다. 본능 넘어 분별이라. 육생은 본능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인생은 분별로 살아가는 것이라. 분별하게끔 깨우쳐 주는 게 스승의 몫이고 그 분별로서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스승님의 가르침이 애매모호하다라는 것은 분별치 못하는 것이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이에요. 그리 된다면 떠나십시오. 빨리 떠나십시오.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곳을 찾아 떠나십시오. 시간 허비하지 마십시오. 삼십 넘어서 육십 대까지는 세월은 유수와 같고요. 육십 넘어 세상을 버릴 때까지는 그 시간의 흐름은 눈 깜빡할 새입니다. 내 삶을 살아가기 위해, 주체적 삶을 살아가기 위해 나는 배우고 자라나는 것이지 개인에 매달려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지 않아요. 그, 그 쌍방의 그 면접의 중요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시간에 쫓기지 마십시오.